안녕하세요. 호텔 탐험대입니다. 손쉽게 여행을 계획하고 가성비 숙소를 찾게 해드릴게요. 숨어있는 가성비 럭셔리 호텔, 호텔 탐험대가 하나하나 찾아드립니다. 펑후의 조용한 도로에서 시작되는 여행은 탁 트인 풍경과 한적한 분위기로 여러분을 맞이합니다. 이곳의 도로를 따라 걷다 보면 여행의 설렘과 함께 낯선 땅에 대한 기대감이 가득 차오릅니다. 아름다운 전통 사원에서 화려한 용이 장식된 지붕을 바라보면 대만의 깊고 풍부한 문화를 느낄 수 있습니다. 각양각색의 조각과 색감이 어우러져 신비로운 분위기를 자아내며 여러분을 매료시킬 것입니다. 펑후의 해변으로 나아가면 잔잔한 바다와 푸른 하늘이 펼쳐집니다. 수평선 아래 펼쳐진 풍경과 함께 여유롭게 쉬며 고요한 시간 속에서 행복한 순간을 만끽할 수 있습니다. 디스커버리 호텔은 대만 펑후의 4성급 숙소로 어린이 무료 숙박, 다양한 오락시설과 맛있는 아침 식사를 제공합니다. 친절한 직원들이 최상의 서비스를 제공하여 편안한 여행을 지원합니다. 디스커버리 호텔은 다양한 객실 유형을 제공하여 여행객의 니즈를 충족시켜줍니다. 각각의 객실은 현대적이고 세련된 디자인으로 꾸며져 있으며 편안한 침대와 넓은 공간이 자랑입니다. 가든뷰와 하버뷰 등 매력적인 전망을 갖춘 객실에서 편안한 휴식을 취해보세요. 대만 펑후에 위치한 디스커버리 호텔은 4.0 성급의 훌륭한 숙소로 아름다운 자연 풍경과 편리한 위치를 자랑합니다. 공항까지의 이동이 용이하고 다양한 관광 명소와의 접근성이 뛰어난 이곳은 여행자들에게 최적의 선택입니다. 가벼운 체크인과 체크아웃 서비스로 편리함을 더합니다. 헬스장, 야외 수영장, 사우나, 스팀룸 등 다양한 편의 부대시설이 마련되어 있어 휴식과 레저를 동시에 즐길 수 있는 최적의 공간입니다. 게임룸과 공용 라운지도 마련되어 있어 가족과 친구들과 함께 즐거운 시간을 보낼 수 있습니다. 디스커버리 호텔에서는 아늑한 레스토랑과 커피숍에서 현지 및 국제 요리를 맛볼 수 있습니다. 아침 식사 뷔페는 매일 구비되어 있어 여행 중 맛있는 식사를 즐길 수 있으며 신선한 커피와 음료를 맛보며 편안한 분위기를 느껴보세요. 펑후의 아름다운 해변을 바라보는 3.0 성급 호텔에서 아늑한 휴식을 즐겨보세요. 친절한 직원과 현대적 시설로 편안한 숙박을 제공합니다. 여행의 특별한 순간을 선사하는 완벽한 장소입니다. 팽호설고사 인적해경소지방은 오직 한 개의 독특한 객실을 보유하고 있으며 현대적이고 아늑한 인테리어로 여러분을 맞이합니다. 발코니에서 바라보는 해변의 멋진 경치는 일상에서 벗어나 특별한 휴식을 선사할 것입니다. 체크인은 오후 3시부터 가능하며 체크아웃은 오전 11시까지 인의 계획에 맞춰 예약하세요. 이 숙소는 펑후의 아름다운 해변에 위치해 있어 편안한 분위기에서 휴식을 취할 수 있는 최적의 장소입니다. 주변에는 풍부한 문화유산과 관광 명소가 즐비하여 해변에서 여유를 즐기면서도 다양한 경험을 제공받을 수 있습니다.
가족 단위 고객을 위한 추가 요금 정책도 있으니 미리 확인해주세요. 호텔은 고객의 편의를 위해 무료WiFi와 수화물 보관시설 등을 제공합니다. 여행 중에도 안전하게 짐을 보관할 수 있어 마음껏 해변과 주변 명소를 탐험할 수 있습니다. 가격 대비 뛰어난 서비스와 청결도는 여행을 더욱 특별하게 만들어줄 것입니다. 펑후에서 잊지 못할 시간을 보내고 싶다면 팽호설고사인적해경소지방을 선택해주세요. Antler Guest House는 펑후 도심에서 편안하고 친절한 서비스를 제공합니다. 깨끗하고 넓은 객실, 무료WiFi, 맛있는 음식 정보까지 최고의 휴식을 경험해보세요. Antler Guest House의 객실에서 도심 속의 휴식을 만끽해보세요. 다양한 편의 용품이 갖춰진 객실은 투숙객에게 안락한 밤을 제공하여 여행의 피로를 잊게 만듭니다. 에어컨과 암막 커튼이 마련된 일부 객실에서는 더욱 편안한 휴식을 경험할 수 있습니다. 펑후의 중심지에 위치한 Antler Guest House는 여행의 시작과 끝을 완벽하게 만들어줄 최적의 숙소입니다. 도심 한가운데에서 최고의 지역 매력을 즐기며 단 1.7km 거리에 위치한 치메이위를 방문해 현지 문화와 매력을 만끽하실 수 있습니다. Antler Guest House에서 제공하는 다양한 편의부대 시설로 더욱 즐거운 시간을 보내세요. 무료WiFi로 편리한 소통이 가능하며 깨끗하고 잘 관리된 공간에서 휴식을 취할 수 있습니다. 고객님들의 높은 평가는 이 숙소의 청결 상태와 서비스에 대한 신뢰를 더해줍니다.